Almond milk. 상처를 아물게 해준다니까요. Almond milk. 친구네 집 거예요. 저도 하나 사고 싶은데 집에 없어서 놀러 올 때마다 이렇게 몰래 몰래. 오늘은 꼭 컵을 씻어 놓고 갈게요.
もう派手派手だ。
정시 퇴근은 중요하니까요. Good evening 모드로 쫙 할 수 있습니다. 요렇게 하늘 그냥 코가 뻥. 저의 최애 민티아가 5개나 들어있습니다. 고마워 지연아. 사실 도쿄에 있는 친구가 보내줬거든요. 이거 아주 good choice였습니다. 센스가 린정. 아, 그리고 여러분들께 이제 얘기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건강 건강 하는데 제가 그 vaping을 했었단 말이에요. 8월 초가 될 때 오더를 안 했어요. 이제 vaping도 굿바이. 베이프를 오더를 안 하고 이제 그 돈을 어디로 돌렸냐? 건강한 약, 내 몸을 위한 약으로 지출의 방향을 바꿔서 합리적인 소비를 한번 해보자. 나에게 있어서 정말 필요한 건 베이프가 아니라 건강한 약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약을 이제 좀 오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약이에요. 인터넷에선 글루타치온이 항산화제의 어머니라고 하더라고요. 몸에 좋은 영양들을 많이 불러와 줍니다. 대신에 공복에 드셔야 돼요. 거의 한 알에 1불이 넘는 것도 있는데 요거는 한 알에 88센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제 그 돈을 쓰다 보니까 돈이 모이지가 않아. 현실이 <laughs> 저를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내두지 않습니다. 이게 또 간의 기능을 쭉 올려준대요. 그래갖고 좀 피로감을 줄이기 위해서. 근데 이게 잠을 많이 자야 되는데, 그리고 이게 또 면역력을 상당히 강하게 해주는 매력도 있습니다. 만성 질환에 좋다고 해요. 약을 한 서너 개 추가하니까 더 많아졌어요, 지출이. 저는 이제 민트도 때려 넣었으니까 사이드 잡 시작해야죠. 오늘도 이렇게 뽀개봅니다.
10시 10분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살았다 라고 생각할 때 또 이제 저도 제가 좋아하는 걸 좀 몇 개 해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하루에 안 한 것 같은 이 느낌, 난 쉬지 못했다라는 이 느낌. 그러다 보니까 잠잘 시간이 없어요. 뭔가 일을 하는 것도 쉬는 것처럼 하는 그런 걸 배워야 될 텐데 말이죠. 아니야, 불가능해. 불가능하지. 왜 이런 말 있잖아요. 돈도 좀 돈을 쓴 사람이 쓸 줄 안다고. 시간은 저는 계속 써오면서 살았는데 왜 아직도 시간을 쓰는 방법을 잘 모를까요? 합리적인 소비도 되게 힘든 것 같아요. 뭘 하나 생각하게 되면 또 여기에 돈을 쓰게 되는 게 하나 생기고, 뭔가 하나를 버리면 또 하나를 쓰는 게 또 생기고. 야, 이거 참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는 알쏭달쏭한 세상입니다. 하지만 요건 못 참지. 쉘프에 사놓은 게 좀 있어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은 라면은 어떤가 싶어갖고요. 지금 저 쉘프에 너무 많이 나와갖고 아마 이번 연도 하고도 다음 연도 봄까지, 그렇게 <laughs> 혹은 여름까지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3개월 만에 먹는 짜파게티입니다. 또 이왕 먹는 거 한 개 아쉽잖아요. 두 개. 좀 그러하니까 스프는 그냥 한 개 반만 넣도록 할 거예요. 아, 이게 얼마만이야. 아, 밀스멜. 제가 산 아보카도 오일, chosen, 선택받은 아보카도입니다. 저렇게 딱 끓인 다음에 레스팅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거, 스테이크처럼. 세팅! 딱 보이시죠? 요 느낌이거든. 요게 국물이 적당하게 딱 붙어갖고 입에 쫙 달라붙는 그 꾸덕꾸덕함보다는 부드러운 스리라차랑 파김치. 아, 근데 요즘에 이런 라면 같은 거랑 뭐 이런 걸 안 먹어갖고 파김치가 조금 시간이 지났어요. 그리고 우리의 사랑 스리라차. 아우야, 저 짜장면 저리 가라 이런 느낌 아닙니까 여러분들? 야, 이렇게 또 파김치 하나 딱 말아갖고 투게더. 여러분들 눈물 보여요? 저 지금 너무 행복해요. 아, 너무 맛있는데요? 큰일 났네. 오늘도 퇴근에 호흡을 하고 이렇게 또 정시 퇴근한 다음에 지금 이렇게 짜파게티 두 개 때려 넣으니까 스리라차 한 바퀴 돌린 게 활용점정입니다. 아. 3개월 만에 지금 처음 먹는 짜파게티인데, 아, 아, 짜파게티 이거 누가 만들었는지, 아유, 당신이 최고십니다. 아, 얘도 계산 미스했네요. 두 젓갈 남았는데 파김치 하나 모자라. 아, 파김치를 몇 개를 잡아야 되는지 깜빡한 것 같습니다. 좋지 않아요. 여러분, 이제 한 젓갈이 남았는데요. 슬픕니다. 제가 또 오랜만에 이런 거 찍다 보니까 실수한 게 있는데 이게 나무젓가락 안 썼네요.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클리어했습니다. 오늘도 여지없이 컴퓨터와 함께 눈을 딱 고정시키고 이 작업의 험난한 기찻길을 칙칙폭폭 달리고 있죠. 주말이 없어요. 주말이. 제가 뉴스 하나를 읽었거든요. 어쩌면 주 4일제로 바뀔 수도 있대요. 주 4일제가 되면 내가 원하는 금요일날 놀 수 있는지 아니면 토일 연장해서 월요일날 놀 수 있는지, 거기에 플러스 내 휴가까지 그대로 유지되면 휴가를 적게 쓰면서도 이렇게 한 주씩 팡팡 놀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나오기 때문에 아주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데 꼭 실행됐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삶의 균형을 맞춰준다고 해도 우리의 소비는 더 늘어날지 몰라요. 노는 시간이 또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생각은 깊어지니까요. 이게 건강하게 정말 먹다 보니까요, 재료비가 어마어마하게 듭니다. 아마존 프레시에서 시킬 때도 다 유기농으로 시키고 좋은 것만 시키다 보니까요. 제가 예전에는 이 그 한인마트에 가서 시장을 이렇게 봐오고 이러면은 한 달에 200불? 한 250불이면은 솔직히 정말 아무런 부족함을 못 느꼈거든요. 한 달에 250불로 택도 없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그 라이브 세팅을 너무 바빠갖고 못했어요. 그래서 혹시나 기다리셨던 분들이 있었다면 미안합니다. 언제나 잊지 않고 시청해주시면서 엄지척 눌러주시는 라팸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면서 긍정의 불씨는 항상 여기서 활활 타오르게 합시다, 여러분들. Let's be positive, laugh and forever. 또 이 간의 어떤 그 간이 여기였나? 여긴가요? 여기 간이 한 여기쯤 있나요? 여기? 아니, 여기 심장. 아니, 잠깐, 여기 심장. 어? 심장. 아, 그치, 여기 심장. 여기가 간인가 보다. 그럼 맞죠? 여기가 간?